태일이 형 가이드야? 태일이 형 가이드야? 야, 진짜 먹을 거 많다. 뭐 시켰어요?
카레요, 카레.
카레? 야, 건아, 너 나랑 김치찌개 먹을래? 이거 진짜 맛있거든?
아, 그러자.
어, 김치찌개 먹자.
나 밥 먹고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김치찌개.
이거를 식기를 이렇게 가져가는 거네. 이거야?
아니, 2인분 아니에요?
네, 2인분 한 상이면 돼요.
아, 그래요?
어.
이거 챙길 필요 없지,
네네네.
그쵸?
아, 너 영상 찍어야 되니까 내가 들어.
아, 그래, 네가 들어, 네가 들어. 이거. 챙기시고. 밥 2개 가져가면 되죠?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가자, 우린 김치찌개 한국인이니까.
또 따로 필요한 거 없어요? 필요한 거?
나 필요한 거 이거 짜조 먹고 싶어, 짜조. 짜조. 나 짜조 먹을래. 짜조랑 먹을게, 짜조 이거. 안녕하세요. 짜조 하나만 먹을게요.
네, 가져와 주시면 되세요.
이거 맞죠?
네.
얘는 얼마예요?
얘도 똑같아요. 3,800원이세요.
얘도 가져갈까?
어, 올려갈 데 없는데?
이렇게 올리면 되지.
어, 그렇게 올려놔야지.
이렇게?
아니. 어, 그렇게.
아따, 우리 돼지들 많이 먹네. 감사합니다. 야? 어? <laughs> 처음 이거 봐.
와,
뭐야 이거? 규동이에요, 규동? 규동이고. 돈가스예요?
아니, 뭐예요, 이거?
아, 우리 거 맛있는 거야. 왜 그래? 꺼지세요. 응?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CJ씨 안쪽으로. 아이씨! 자, 싸우지 마시고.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맛있게 먹을게요, 우리 패밀리들. 이곳은 아마존 호러 익스프레스라고 하는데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누구세요?
아, 저는 강의 일반 김현준이에요.
웃지마, 웃지마.
아, 현준씨 뭐예요? 오늘 태일이 형 가이드예요?
네.
아니 그렇게. 다시 시작. Where from?
코리아.
관종이다.
괜찮아요.
우리 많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야, 너한테 한번 큰일 날 뻔했어.
그치?
존나 좁아.
쟤들 찍어, 쟤들.
안녕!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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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승냥이가 막아준다. 오케이. 야, 물살 원래 아니야.
야, 존나 들어올 것 같아. 야, 존나 들어올 것 같아.
와, 동굴 간다, 동굴 간다, 동굴 간다.
동굴이다!
에이.
뭐야?
내가 죽어. 가이드 조용히 하고.
여기서 나이트 모드! 뭐야?
승냥이랑 간다. 신발 안 돼, 발. 발에 물 다 들어왔어. 발에 물 다 들어왔어.
실화냐 이거?
오, 급류다!
오케이.
아, 끝났다, 끝났다, 이제. 아, 이제 끝났다, 이제.
지루할 만이니까 끝난다.
자, 지금 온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 다들 뻗으셨거든요. <laughs> 이 새끼 표정 봐. 다들 지금 뻗으셨어. 어? 힘들어요?
죽겠어요.
힘들어요?
쉬어라.